안녕하세요, 김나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목소리에 에코를 넣는 방법이랑요, 그리고 음성 변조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예시 한번 보실게요.
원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바로 베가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에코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음성 변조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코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 전에 원본이 어떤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쪽팔려. 여기까지만 드릴게요. 아무튼 원본은 이런 거고요. 에코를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오디오 부분 있잖아요. 오디오를 우클릭을 해줍니다. 우클릭 해줘서 오디오 이벤트 FX 눌러줍니다. 그러면 오디오 효과를 넣을 수 있는 여러가지 것들이 있는데 저희는 에코 효과를 넣기 때문에 에코라고 적혀 있는 게 없으니까 여기 보시면 리버브라고 있어요. 보시면 보이시나요? 리버브 이거 눌러서 OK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뜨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에코를 넣을 수가 있어요. 프리셋으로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직접 이거를 왔다 갔다 만지면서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먼저 하나 보여드릴게요. Long hall 보여드릴게요. Long hall.
원하는
아까 원본이랑 다르죠? 여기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 가운데 거 있잖아요. 가운데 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에코가 더 심해집니다.
원하는
보이시죠? 이거는 각자 오디오에 맞게끔 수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에코 만드는 거는 여기서 끝이고요. 바로 음성 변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성 변조도 마찬가지 여기서 우클릭을 해줍니다. 우클릭을 해준 다음에 오디오 이벤트 FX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pitch shift라고 있어요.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 이거 눌러서 OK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또 창이 하나 뜨고요. 뜨는데 여기서도 프리셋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일단 프리셋 없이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간단하니까 먼저 처음에
원하
이거 원본이잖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올리면
원하는
이렇게 되고요.
한 송이의 꽃이 나는
그리고 이거를 내리면
너 하나로 충분해.
네, 이렇게 바뀝니다. 이걸 통해서 목소리 변조를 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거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체크 안 하고 체크하고 무슨 차이냐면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50 to 50 적혀 있잖아요. 이걸 체크하면 마이너스 12 to 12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차이점이 뭐냐면 지금 이거 체크 안 하고 이렇게 하시면 오디오 싱크가 안 맞아요. 싱크가. 그러니까 음성 변조를 이렇게 피치를 올려버리면 속도가 빠르죠. 이런 식으로 되면 싱크가 안 맞게 되잖아요, 전체적으로. 근데 이거를 지금 보시면 여기 체크를 한 다음에 싱크가 맞죠? 이거를 체크를 풀고
너 하나로 충분해.
더 빠르죠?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난
너
하나로 충분해.
이런 식으로 음성 변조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뭐 지우는 거는 여기 FX 이걸 리무브 셀렉트 플러그인 이거 눌러서 지우면 됩니다. 쉽죠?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뭐 미천한 저의 노래 실력을 조금 들어주셔서 아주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쪽팔려. 괜히 올렸나? 뺄까?